평화협정체결 주한미군 철거 미국 대사관 앞 시국기도회 팔백구십삼 차 집회입니다. 이번 주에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먼저 안병길 목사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의 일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미 관계를 등짐에 비유했고요. 소의 멍에를 상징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분단이라는 이런 음, 짐, 등짐을 지워놨기 때문에 이걸 상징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어, 우리가 미군 철수 그 시국기도를 하는 이유도 이런 우리 민족에게 시, 씌워놓은 등짐을 지어놓은 이런 등짐을 우리가 빨리 벗어 던지고 여기서부터 해방돼서 정말 이 땅이 자주 민족 국가가 되는 통일 국가가 되는 그런 날을 우리가 앞당기기 위해서 기도회를 하는 거고,
이어서 안병길 목사님은 미군과 미군 기지의 성격을 지적해 주시면서 이 미군을 철거시켜야 한다는 당위성을 말씀해 주십니다.
군산 미군 기지도 그렇고 평택 미군 기지도 그렇고 전국 육십팔 군데나 있는 그 미군 기지는 미국 땅이기 때문에, 점령군으로 두는 미국 땅이기 때문에 사용료도 안 내고 사실 우리가 그 미군 주둔비를 어, 부담하고 있는 이 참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를 어, 우리가 빨리 이 등짐을 벗어 던지고.
이어서 평화협정운동본부 공동대표 임택인 동지의 발언을 듣겠습니다. 이 발언은 지난 십이월 십이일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 집회, 광화문에서 미대사관 앞에서 열린 그 집회에서 발언한 영상입니다.
며칠 전 미국 의회가 내년도 국방 예산안을 담은 국방수권법을 통과시켰다고 합니다. 이 법안에 의하면 중국 화웨이의 파이브지 기술을 쓰면 미군의 파견을 재검토하겠다는 조항을 포함시켰습니다. 올 초 엘지 유플러스는 엘티이 네트워크 장비에도 화웨이가 사용된 만큼 엘티이와 파이브지 연동 효율성을 고려해서 파이브지 네트워크 장비에도 화웨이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국방수권법에 의한다면 미국은 화웨이 장비를 쓰는 국가에서 미군을 철, 철수시키겠다고 앙탈을 부리고 있습니다. 남한 정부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주니 절호의 기회입니다. 경제를 핑계로 미군의 철수를 수수방관만 하면 됩니다. 안보로 갈 것이냐, 경제로 갈 것이냐. 아닙니다. 민족 화합의 길로 가야 합니다. 아주 중요한 결단의 시간입니다. 우리는 한 민족입니다. 오천 년을 함께한 민족이고 천구백사십오 년 미 군정 이후 칠십이 년을 남과 북의 민중들은 마음대로 왕래도 못하고 만나지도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범여리 같은 물제놈들이 군정을 계속 유지하며 그에 기생하는 정치인들에 의해 남조선은 말도 안 되는 반공이라는 이데올로기로 세뇌되어 이 나라 온 민중들을 개돼지로 만들었습니다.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습니다. 지난 오월 북조선의 제칠 기 당중앙군사위원회에선 전략무력을 고도의 격동 상태에서 운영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는 핵무기를 즉시 쏠 수 있는 발사 준비 상태로 놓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네오콘 세력과 남쪽의 정신 빠진 국방부는 한미공조 운운하며 한반도 남쪽에서 지속적으로 전쟁 연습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심각하고 우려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고 통일부 장관을 통해서 북조선과 대화를 시도할 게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김정은 위원장과 지난 평양선언과 판문점 선언을 확실하게 이행하여야 합니다. 그간의 숱한 거짓말과 잘못들을 인정하고 민족 화합의 길로 가야만 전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북조선을 저지할 나라는 그 어디에도 없다고 합니다. 중국 정부의 고문인 스이룽 인민대학교 교수는 동북아 정세의 가장 중요한 운영자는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밝힌 바 있고, 얼마 전 방한한 왕이 중국 외교부장 역시 같은 말을 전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어줍지 않게 한미 공조 운운하며 북미의 조정자 역할을 할 것이 아니라 남과 북이 직접 대화의 물꼬를 트고 민족화합과 그 이상의 결과를 내야만 합니다. 그 길만이 우리 한민족이 전 세계의 자주화를 실현할 수 있는 길일 것입니다.
다음은 평화협정운동본부 반미실천단 윤영일 부단장의 발언입니다. 십이월 십구일 반트럼프 반미투쟁본부 광화문 미대사관 앞 집회에서 했던 발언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끝으로 오늘 집회는 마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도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미국을 반대하고 민족을 배반하고 자신들의 파명만 앞세운 자들을 단죄, 규탄하기 위해 여기에 섰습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천구백오 년 일제에 의해 강제로 맺은 을사늑약으로 인해 당시 조선은 외교권을 박탈당하고 일제의 반식민지 상태에 놓인 이후 장장 백십오 년 동안 줄기차게 이 남쪽 땅에서는 자신이 주인인데 주인 노릇을 못하고 외세에 의해 지배당하고 착취당하고 노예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제가 물러나자 잠시 우리의 자주권을 찾는가 했더니 한 달도 안 되는 사이 미제가 이 땅 위에 총부리를 겨누고 들어와 자신들이 이 땅을 점령했으니 주인이다. 그러니 자신들의 명령을 들어야 하면서 총칼로 무차비 학살을 자행하고 협박하고 더 나아가 일제에 복무한 친일파들을 중심으로 자신들의 속국, 즉 개뢰국인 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북쪽의 자주독립국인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을 어찌나 먹어보려고 온갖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안 되죠. 전쟁을 일으켰으나 결국 미제 역사상 처음으로 패배를 당한 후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북을 말살하려고 발각하고 있습니다. 침략전쟁을 일으킨 후 패배한 난가판을 되갚으려고 끊임없이 북진 전쟁 연습을 하고 이 나라 민중들이 북의 실상을 혹시나 알면 어쩌나 노심초사하면서 국가보안법이라는 압박을 만들어 자신들의 의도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자주적인 사람들을 암살하고 가두고 온갖 방법으로 해코지하고 있습니다. 못 모자라 이제 이 나라 남쪽을 정치, 경제, 국방, 사회, 문화 등 전방위적으로 장악하여 이 남쪽 민주들을 마치 개돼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참을 수 없는 분노에 다같이 떨쳐 일어나 이제 이 악행들을 끝장내어야 합니다. 올해 못하면 내년에, 내년에 못하면 후년에 우리는 미제를 이 땅에서 완전히 축출할 때까지 억세게 끝까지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오직 한 길, 하나의 목표를 두고 투쟁 또 투쟁해야 할 것입니다. 투쟁!